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I1이 IM1 사인의 오메가 t고요. 그 다음에 I2가 IM1의 사인의 오메가 t 플러스 알파로 되어 있습니다. 두 전류를 합성할 때 다음 중 틀린 내용은 그래야지. 그죠? 틀린 내용은, 자, 한번 찾아보세요. 포즈하고 찾은 다음에 다시 플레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답 찾아보셨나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두 전류를 합성할 때 그랬어요. 합성이란 말이 그냥 합성할 수는 없고 직교좌표형으로 가야 된다 그랬죠. 직교좌표형으로. 이걸 꼭 생각해야 됩니다. 직교좌표형으로 가야 되겠다. 요거는 A 플러스 JB 형태를 직교좌표형이라 그러죠. 자, 먼저 3, 4번부터 보겠습니다. 주파수는 3번에 2파이분의 오메가다. 자, 앞으로 가볼까요? 자, 오메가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에 있죠. 오메가는 어떻게 되죠? 원래 오메가는 2파이 F죠. 근데 F는 그랬으니까, 주파수는 그랬으니까 F 값을 구하라는 거죠. F는 어떻게 돼요? 2파이분의 오메가네요. 이건 맞는 게 되네요. 3번은 맞습니다. 4번을 보니까 파형은 정현파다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사인, 사인 돼 있죠. 이게 파형을 나타내는 거죠. 사인 파형이 정현파네요. 그래서 이것도 맞는 게 됩니다. 1번과 2번은 맞는지 틀린지 보기. 초기 위상. 초기 위상을 찾으려면, 두 합성 전류의 초기 위상을 찾으려면 결국은 직교좌표형으로 만들어야죠. 첫 번째 어떻게 만든다 그랬죠? 이걸 좀 지우겠습니다. 지면이 부족할 것 같으니까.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 극형식으로 만들어야죠. 극형식으로 만듭니다. 그래갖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하죠? 삼각함수를 거칩니다. 삼각함수 표현법을 거쳐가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이제 직교좌표형으로 고치겠죠. 직교좌표형. 한번 보겠습니다. 어차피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1번에는 최대값이 나왔고 2번에는 초기 위상이 나왔습니다. 이게 합쳤을 때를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 있을 때가 아니고 합쳤을 때. 그럼 먼저 한번 직교좌표형으로 고쳐보겠습니다. I1을 보겠습니다. I1. 자, 이렇게 좀 구분을 하죠. 이렇게 많이 들 것 같으니까. I1을 고치면은 I1은 직교좌표형으로 하면 저 IM이 최대값이죠. 근데 여기 각도를 쓸 건데 각도 앞에는 실효값이 와야 되죠. 그러니까 IM1 나누기 루트 2 해야죠. 각도는 어떻게 돼요? 0도네요. 오메가 t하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 다음에 I2를 해보겠습니다. I2는 역시 루트 2분의 실효값을 써야 되니까 IM2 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각도를 써주고 각도가 알파라고 되어 있죠. 그럼 알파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에 1번을 거쳤고요. 2번은 어디로 가야 돼요? 삼각함수 표현으로 가야죠. 삼각함수 표현. 삼각함수 표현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절대값을 써줘야 되죠. 절대값. 루트 2분의 I M1이 될 테고요. 가로 열고 0도죠. 코사인 0도입니다. 플러스 J 사인의 몇 도예요? 0도죠. 그럼 두 개를 일단 계산을 해보면 코사인 0도는 1이죠. 여기는 0도는 제로죠. 요건 제로죠. 그럼 뒤에 건 나가리가 되겠네요. 그럼 앞에는 어떻게 돼요? 루트 2분의 IM이 되고 플러스 J의 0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I2로 가보겠습니다. I2를 고쳐보겠습니다. 역시 루트 2분의 어떻게 돼요? IM2가 되고 코사인 알파죠. 플러스 J 사인의 알파가 되겠죠. 각도가 알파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알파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대로 쓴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각도가 지금 표시가 있지 않기 때문에 각도를 그냥 뭐 해야 되죠. 그럼 뭐 루트 2분의 그냥 써야죠. 뭐 im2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여기 앞쪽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네, 아래다 쓰겠습니다. J 잘 보세요. 지면이 좀 좁네. 자, 앞쪽에다 쓰겠습니다. 차라리 지웠습니다. 지우고 앞쪽에다 써보겠습니다. 요거예요. 요거 옵니다. 이렇게 루트 2분의 im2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요게 되고 플러스 루트 2분의 im2 그 다음에 여기 j를 안 써줬네. 앞에다 j를 써야죠. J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게 이제 뒤에 겁니다. 요게 앞에 거고, 그럼 두 개를 더합니다. 두 개를 더해야죠. 여기 있는 거하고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더해 보겠습니다.
더하면 더한 거를 아래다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2분의 im2에, 맞죠? im1이죠. 1. 요거부터 해야 되니까 im1에 1이라고 쓰겠습니다. im1에 플러스, 지면이 좀 좁긴 한데 플러스 플러스 한 다음에 루트 2의 두 번째 거요. im2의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죠. 요게 앞에 거고 플러스 뒤에 거 j라고 쓰고요. 더해 보겠습니다. 더해 보면은 위에는 0이죠. 여기 0 0이니까 꽝이고 요거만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루트 2분의 쫙 긋고 im2 사인 알파. 자, 이렇게 묶여주네요. 그럼 여기가 실수부고 여기가 허수부인 직교좌표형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자, 나머지는 지워보겠습니다. 헷갈리니까 나머지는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요걸 계산해 내기 위해서 한 거니까 지우면은, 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나온 게 여기 있는 거죠. 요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2번을 보겠습니다. 2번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거로 요게 이제 뭐 전류가 I3라고 보겠습니다. 그냥 I3 세 번째 거라고 보고 새로운 전류라고 보고 합성 전류, 그죠? 합성 전류다. 직교좌표형으로 고쳐졌고요. 그러면 우리가 초기 위상 그런데 위상은 어떻게 됐죠? 공식이 위상은 어떻게 됐냐면, 위상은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렇게 표시하죠. 아크탄젠트에다가 실수분의 허수죠. 실수분의 허수니까 여기서 실수분은 이거고 허수분은 이거죠. 그러면 여기다 실수 허수를 써보겠습니다. 실수 부분이 루트 2분의 im1이고 플러스 루트 2분의 분모가 똑같죠? im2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네요. 자, 우리 분자 쪽에는 루트 2분의 루트 2분의 im2 im2 사인 알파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쓰면은 루트 2 지워지죠? 루트 2 루트 2 나가죠? 남는 게 뭐가 남아요? 그러면은 그대로 쓰겠습니다. im1 플러스 im2 코사인 알파에다가 분의 im2의 사인의 알파가 되네요. 자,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맞는지. 요거하고 요거하고 일치하네요. 그죠? 2번은 맞는 거네요. 그러면 2번은 맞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최대값을 보겠습니다. 그럼 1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맞는지. 5를 일단 또 지우고요. 최대값 그랬는데 im1에 im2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 1번을 보면 1번이 최대값이라 그랬죠. 여기 최대값이라 그러고 있잖아요. 그럼 최대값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한 데서 보면은 최대값은 여기가 우리가 구해 놓은 데서 보면은 최대값은 어떻게 돼요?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 가지고 이렇게 하면 실효값이 되죠. 실효값. 그러면 요거를 구한 데다가 곱하기 루트 2를 하면 요 최대값이 되겠죠. 맞죠? 루트 2분의 최대값은 이게 뭐예요? 실효값이잖아요. 그죠? 거꾸로 가면은 요게 실효값이니까 최대값이 되려면 루트 2에다 실효값을 곱해야 될 거 아니에요. 루트 2에다가 요게 실효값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보기에 있는 게 보면 im1, 2로 되어 있는데 im1, 2로 되어 있는데 이거에다 공식이 이거에다가 이걸 곱하면 이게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죠. 이런 게. 그죠? 나오기 나오면 복잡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2, 3, 4번이 다 맞기도 하고 1번을 대충 봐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1번이 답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만약에 최대값을 곱하려면 이걸 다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시간이 있을 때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복잡하게 나올 거예요. 자, 여기까지 문제 풀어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